예, 새벽에 어제는 비가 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감사하게 비가 안 와서 또 이렇게 오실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한마음 특새 어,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인물은 이삭의 첫째 아들이며 또 야곱의 형인 에서입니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하여 쌍둥이를 잉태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리브가가 잉태한 쌍둥이를 향해서 두 국민이 태중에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셨냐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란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산할 시기가 되어서 제일 먼저 태어난 아이가 에서이고 나중에 태어난 아이가 야곱입니다. 먼저 나온 아이는 몸이 붉고 전신이 털이 많아서 에서, 에돔의 후소, 아, 선조가 되긴 하는데 에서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둘째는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다고 해서 뒤를 쫓는 또는 발꿈치를 잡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야곱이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렇게 쌍둥이를 태어난 두 형제는요, 시간이 흘러서 자기의 몫을 감당할 수 있는 성인이 되었습니다. 더욱이 에서는 뛰어난 사냥꾼이 되어서 아버지 이삭에게 잡아온 고기를 어, 먹는 즐거움을 제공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야곱은 조용하게 어머니를 도와주는 아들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성격도 기질도 다른 두 아들로 인해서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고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좀 더 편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족 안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은 아버지 이삭의 책임이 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겠노라 말씀하셨을 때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야곱이 아닌 에서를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누구를 더 사랑하라고 하는 뜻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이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야곱이었으나 이삭의 선택은 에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형제 안에 있던 보이지 않는 갈등이 표면적으로 드러난 첫 번째 사건은 장자의 명분을 동생인 야곱이 형에게 팔라고 요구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이십구 절과 삼십삼 절에 있습니다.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실 장자의 명분은요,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형 에서도 알고 있고 동생인 야곱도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형의 장자의 명분을 간절히 원했고 에서는 자신의 권리를 너무나 가볍게 여겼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더군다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장자의 명분은 단순히 집안의 큰 아들로서 물질적인 우선권을 가질 수 있는 권리나 가정의 대표로서 권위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장자의 명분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는 영적 축복도 함께 담겨 있는 권리였습니다. 그럼에도 에서는 자신이 사냥하고 돌아와서 극도로 피곤하고 배가 고프다는 이유만으로 장자의 명분을 싸구려 취급했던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허기졌다고 당장 죽을 정도는 아닐진데 에서는 눈앞에 있는 음식을 장자의 명분보다 더 가치 있게 여겨서 장자의 명분을 동생에게 팔아 넘긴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이런 에서의 행동에 대해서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야곱이 떡과 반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어떻게 해요? 가볍게 여겼다라는 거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고 하는 것은 장자라는 본인의 위치가 누구에게 준다고 해서 차남이 장남이 되고 장남이 차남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을 가볍게 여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생이 장자의 명분을 팔라고 해도 그냥 가볍게 농담으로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야, 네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게 내 장자의 그 명분이 사라지는 것도 아닐 것이고 큰아들이 작은 아들이 되는 거고 작은 아들이 큰아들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뭐 이거 네가 원한다고 해서 내가 준다고 해도 이건 뭐 그 별, 별것 아닌 대수롭지 않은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마도 넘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에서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의 후손에게 주실 하나님의 축복이 장자의 명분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에는 전혀 관심도 없었고 또 그 가치도 제대로 알지 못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신에 에서의 관심은 오로지 현실적인 문제, 즉 장자의 명분보다는 지금 당장 자기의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떡과 팥죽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런 에서처럼 행동하고 판단할 때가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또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채우려고 우리는 늘 날마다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가치 있는 것들이 내 삶에 가장 필요하다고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요즘 같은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며 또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고 풍요롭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는 비록 보이지 않아서 때로는 뜬구름 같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자의 명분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의 약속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신 말씀 가운데 그리고 그에게 주신 축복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런 장자의 축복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부르실 때도 이스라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장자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이것을 더욱 명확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어떻게 해요? 내 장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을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만큼 장자가 가진 권리가 가볍지 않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서는 농담으로라도 장자의 명분을 동생 야곱에게 팔아 넘기지 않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에서의 경솔한 이 행동으로 말미암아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자기의 동생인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에서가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떡과 팥죽에 넘겨준 사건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아버지 이삭은 자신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온 줄 알고 에서에게 축복하기 위해서 사냥한 고기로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올 것을 지시합니다. 아버지의 부탁을 받은 에서는 사냥을 하기 위해 들로 나가게 되죠. 그리고 이때 남편의 이야기를 들은 아내 리브가는 둘째 아들인 야곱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 형 에서에게 줄 축복을 대신 받도록 계략을 꾸밉니다.
그래서 형 에서가 입은 옷을 입고 털이 많은 형을 흉내 내어서 가죽을 손과 목에 둘러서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이게 됩니다. 결국 아버지 이삭은 동생 야곱이 형 에서인 줄 알고 속아서 장자에게 줄 축복을 야곱, 동생인 야곱에게 해주게 됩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하게 되지요. 이 축복의 내용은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의 내용과도 동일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축복은 결국 야곱에게 돌아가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장자의 권리를 사모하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이 야곱과 에서가 어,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에서가 이 축복이 자신의 동생인 야곱에게 돌아간 사실을 알았을 때 그는 야곱이 속인 것만을 분하게 여겼을 뿐입니다. 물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서 축복을 가로챈 야곱의 잘못이 너무 크지만 먼저 그 장자의 명분을 소홀하게 여긴 책임은 전적으로 에서 그 자신에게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에서가 아버지 이삭에게 다음과 같이 하소연하는 장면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나이다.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렇게 하소연을 해요. 에서는 아버지 이삭에게 야곱이 자신을 속인 게 이번이 몇 번째라고 말하냐면 두 번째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야곱이 에서를 속인 건 이번이 두 번째가 아니에요. 첫 번째 장자의 명분을 팔았을 때는 정당하게 떡과 팥죽에 팔아 넘겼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속인 게 아니라 에서가 장자의 이 명분을 너무나도 가볍게 여겼기에 동생에게 팔았던 것이지 속임을 당해서 팔아 넘긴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어떻게 해요? 그때도 나를 속였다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서의 잘못은 하나님의 축복을 가볍게 여긴 책임이 너무 큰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에서의 진짜 잘못은요, 하나님의 축복을, 이 하나님의 축복을 가볍게 여긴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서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약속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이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을 지으시고 주신 약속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축복 안에 아브라함의 축복도 동일하게 속해 있는 것이고, 그 축복 안에 장자의 축복이라는 명분이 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 이후에 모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축복은 이 아브라함의 축복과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에서는요, 그 하나님의 축복을 어떻게 해요? 너무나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그것을 간절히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 복을 누리는 자는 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소홀히 여기는 자가 아니라 야곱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사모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간절히 원하면서 살아가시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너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고 나는 너를, 너희를 지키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은 늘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복을 사모하는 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라는 거죠.
우리 시편 이십사 편 오 절과 육 절 한번 같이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여호와께서 복을 받고 구원을 구원의 어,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 보시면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는 사람이 누구냐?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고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고 이야기해요. 여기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야곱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자 하는 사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고 생각되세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는 야곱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얼굴을 구한다고 하는 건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나에게 응답하심을 믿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에요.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실 분이기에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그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구하는 자, 언제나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의, 은혜의 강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날마다 폭포와, 폭포수와 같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복을 아무리 부어 주시려고 해도 그 은혜를, 그 축복을 간절히 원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의 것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복을 주셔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의 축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 사실을 깨닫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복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그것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자가 됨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